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실제로, 실제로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온갖 죄를 짓고 살다가 어느 날 죽음이 찾아와서 죽게 되면 하나님 말씀에 죄의 값은 사망, 지옥으로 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은 죄인이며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나님의 아들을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 얻었도다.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천국의 생명을 받게 됩니다. 예수를 믿지 않은 자는 지옥의 심판으로 떨어집니다. 여러분, 천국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시고자 원하십니다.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생명이 그 사람에게 들어갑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생명이, 천국의 생명이 그 사람에게 들어가고 예수를 진심으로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게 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 죄 용서받고 영원히 삽니다. 예수를 믿지 않은 자 죄의 값은 사망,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세요. 천국과 지옥은 실제입니다. 실제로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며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과 지옥은 실제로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실제로 있습니다. 저희 고모 친구분이 예수님 믿고 돌아가셨는데 천사가 왔다고 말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고모 친구분이 예수님을 잘 믿고 돌아가셨는데 저희 고모가 문병을 갔더니 천사 두 명이 내려와서 나 데려가려고 기다리고 있어. 그러다가 며칠 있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아는 아저씨가 계신데 그 아저씨 고모부도 몸이 아프다 그래서 그 아저씨가 찾아갔더니 시커먼 놈들이 날 데리러 왔다고 안 간다고 소리 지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천사가 오고 예수를 믿지 않은 자 시커먼 놈들이 데려와서 데리고 갑니다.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여러분, 저는 삼십 년 넘게 예수를 믿어서 돌아가시는 분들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예수를 잘 믿은 사람은 천사가 오고 예수님이 오고 예수를 믿지 않은 자는 지옥의 사자가 데리러 옵니다. 여러분, 지옥의 심판이 분명히 있습니다. 천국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죄의 값은 사망, 지옥의 심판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예수를 믿어 여러분이 일평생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여러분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 세상에 보내신 귀하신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이 세상에 돈과 명예, 쾌락을 쫓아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존귀하지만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죽어 지옥에 가려고 태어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태초부터 계획을 하셨고 여러분을 천국의 자녀로 만드시기 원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죄 용서받는 가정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듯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어 여러분의 죄가 깨끗이 용서되고 여러분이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그 시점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받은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자녀가 되고 여러분은 천국의 시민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도 설마 천국이 있겠어, 지옥이 있겠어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게 된다면 여러분도 알지 못하는 시간에 여러분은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실제입니다. 실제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를 믿으시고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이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시끄럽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지금 빨리빨리 예수를 믿어 죄 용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희는 알지 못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인생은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 사라지는 안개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안개 같은 여러분의 생명, 시간, 어느 날 갑자기 끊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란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내가 오래 산다는 보장이 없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시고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로 나오셔서 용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 영생은 영원히 고통이 없고 눈물이 없고 이별이 없고 아픔이 없고 죄가 없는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그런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고 여러분은 죽어도 살고 끝까지 예수를 잘 믿는 자는 영원히 멸망치 않고 천국의 자녀로서 살게 됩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일평생 죄를 짓고 살다가 어느 날 여러분이 죽게 된다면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그 사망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깨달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르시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